안녕하세요. 천사부동산 심소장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 이편한세상 수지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매매 및 전월세 실거래 현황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실거래 신고는 계약 후 한 달 이내에 신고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월의 정확한 실거래는 다음 달 말일이 되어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시장이 지금처럼 빠르게 움직일 때는 후행적 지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정확한 시세 파악을 위해서는 반드시 참고해야 할 자료라고 하겠습니다. 이편한세상 수지는 유월 한 달 동안 매매 열두 건, 전세 네 건, 월세 한 건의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활발한 거래량인데요. 아마도 거래 가능한 물건이 많았다면 훨씬 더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을 거라고 추정됩니다. 상대적으로 이편한세상 수지 쪽에 물건이 없다 보니 경쟁단지 롯데캐슬 골드타운 쪽에 거래가 몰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전월세 거래 현황입니다. 전세 거래는 백일 동 십일 층 G타입 칠억입니다. 갱신계약이었습니다. 백일 동 팔 층 G타입 타워형으로 거래가격은 오억 칠천사백만 원입니다. 임대사업자 물건으로 임대료 상한선 오 퍼센트가 적용되어 싼 가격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백구 동 십삼 층 A타입 판상형으로 거래가격은 육억 육천입니다. 칠억 아래 가성비가 좋은 물건이었습니다. 백사 동 이십구 층 F타입 전세가 육억 팔천으로 갱신계약이었습니다. 전세는 현재 최저가 육억 오천부터 형성되어 있고 최고가는 칠억 이천입니다. 월세 거래는 백이 동 이십오 층 G타입 타워형 거래가격은 이억에 백팔십만 원입니다. 시세보다는 다소 저렴하게 거래가 되었네요. 현재 진행되는 월세는 일억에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선입니다. 월세 물건이 귀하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은 미리 서두르셔야 하겠습니다. 매매거래 현황입니다. 매매거래는 백이 동 육 층 G타입 타워형 십억 팔천육백만 원 세안고 거래, 백사 동 십삼 층 B타입 판상형 십일억 사천만 원, 백칠 동 A타입 판상형 이십육 층 십일억 구천만 원, 백칠 동 이십삼 층 A타입 판상형 십이억, 백오 동 이십 층 B타입 판상형 십일억 칠천만 원, 백팔 동 이십팔 층 A타입 판상형 십이억 이천만 원, 백이 동 이십칠 층 G타입 타워형 십일억 이천만 원 세안고 매매, 백이 동 이십구 층 F타입 타워형 십일억 삼천만 원, 백팔 동 이십구 층 A타입 판상형 십이억 오백만 원, 백일 동 이십오 층 B타입 판상형 십일억 오천오백만 원, 백팔 동 십칠 층 A타입 십이억 원, 백오 동 이십칠 층 G타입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유월 최저가는 십억 팔천육백만 원 세안고 매매였으며 최고가는 백팔 동 이십팔 층 A타입 판상형 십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유월 평균 거래가는 십일억 오천칠백사십이만 원으로 오월 평균 매매가 십일억 이천육백만 원보다 삼천만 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행지표이다 보니 현재 시세량은 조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아직 실거래가 반영되고 있진 않지만 칠월 거래량이 약 스무 건 정도입니다. 아직 유월에 기록한 최고가 갱신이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칠월 평균 매매가 상승을 기대해봐야 하겠습니다.
현재 매매 진행 중인 물건 중 최저가는 십일억 삼천입니다. 백육 동 아이타입 타워형 저층 물건인데요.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유월 실거래 최저가 대비 오천만 원 상승된 시세를 반영하고 있네요. 가성비 좋은 판상형으로는 백육 동 십구 층 최저가는 십이억입니다. 세안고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입주 가능한 판상형은 십이억 오천부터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천사부동산은 이편한세상 수지 단지 내 부동산으로 이편한세상 수지를 전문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정보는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